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자기개발을 돕는 조관일입니다. 오늘 방송 주제는요, 어려움에 처했을 때 위기 상황에서 내 마음속에 꼭 되새겨야 될 말 한마디 이렇게 잡았습니다. 사노라면, 그리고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요, 위기에 처할 때가 있죠. 여러 가지 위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그 중에서도요, 이런 경우가 있어요. 상사의 방침하고 나하고 충돌할 때, 회사 경영층의 지시사항하고 내 양심이 충돌할 때가 있습니다. 예컨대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위에서 말이죠, 이 사람을 승진시켜라 하는데 이게 편법일 수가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사실 있지 않습니까? 백이 동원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 인사를 담당하는 사람으로서 과연 어떻게 할 것이냐 이거죠. 상사의 지시나 경영층의 지시에 반발하다 보면 내 불이익을 감수해야 됩니다. 때로는 좌천당할 수도 있습니다. 험하면요, <laughs> 직장을 사퇴해야 되는 경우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물론 사소한 편법 정도는 수용할 수도 있겠지만 그것이 법에 어긋날 정도가 되면은 이거 참 고민스럽지 않습니까? 그러나 사실 인사에서 우리가 흔히 백을 동원한다 하지만 깐깐히 따지고 들어가서 올가매려고 하면 나중에 법적인 조치까지 감수해야 되죠. 이럴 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때 빠득빠득 우기면서 원리 원칙을 내세우려고 하니 마치 쪼다 같고 융통성 없고 세상 원리를 모르는 것 같고 그야말로 말이요, 주변머리 없는 이런 사람 취급을 당하게 되지요. 그래서 이 세상살이가 고민스러운 겁니다. 그 일을 갖다가 편법을 조치하고 났는데 나중에 말이죠, 전혀 무슨 문제가 없이 그냥 굴러가고 잊혀지면은 괜찮습니다. 그런데 운수가 사납게 이리저리 어떻게 얽히고 설켜가지고요, 생각지도 않았던 것에서 뻥 터져가지고 인생 조잘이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 그런 경우 많이 봤습니다. 더군다나 요즘이 어떤 세상입니까? 대화 나눈 것 전부 녹취되는 세상입니다. 지금은 괜찮은 것 같은데 언젠가 뻥 터지고 말이죠, 기가 막히게 모든 기록이 다 드러나는 그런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영악스러운 세상입니다. 투명한 세상입니다. 이런 때에 과연 우리가 어려운 상황, 위기 상황에 봉착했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때 여러분에게 들려드릴 말씀은 제프 킨들러 회장의 말씀입니다. 이분이 누구냐면요, 요즘 코로나19 백신을 개발했다고 해서 뉴스를 뜨겁게 달군 미국의 제약회사 화이자의 전 회장이죠. 이 킨들러 회장이요, 참 멋있는 얘기를 했어요. 그분의 어록입니다. 어려운 때일수록 우리가 왜 존재하는지, 도대체 무엇을 하고 있는지 끊임없이 되새겨 봐야 된다 이랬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어려운 때일수록, 위기 상황일수록 내가 왜 존재하는지, 도대체 무엇을 하고 있는지 되새겨 봐야 된다는 것이죠. 이 이야기를 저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근데 이 말을 외우기 어려우면요, 딱 압축하면 한마디로 됩니다. 기본으로 돌아가라 이거죠. 기본으로 돌아가라는 것은 세 가지의 함축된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 킨들러 회장의 말씀 그대로 내 존재의 의미와 가치를 따져봐야 된다는 것이죠. 어떤 부당한 지시를 받았다. 그럴 때는 잘 판단하셔가지고 내가 지금 왜 이곳에 존재하는지, 나의 가치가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그것에 따라서 판단하면 크게 벗어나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기본으로 돌아가라고 하는 것의 두 번째 의미는 초심으로 돌아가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검사다 하면 내가 검사가 됐을 때의 초심이 무엇이었는지를 돌아보면 됩니다. 내가 고시 공부를 해서 검사가 되려고 했을 때 왜 검사가 되려고 했는지 그 초심을 돌아보면 어떤 판단을 해야 되는지 금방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세 번째는 원리 원칙대로 하라는 겁니다. 지금 당장 좀 인사상의 불이익을 당할지언정 원리 원칙대로 하는 것이 잠시 죽는 것 같지만 영원히 사는 길입니다. 인사상에 말이죠. 어떤 압박을 받는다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을 승진시켜라 하는 그 압박이 심하다 하더라도 잘 판단하셔가지고 원리 원칙에 어긋나고 내 양심에 어긋난다면 하지 않는 게 옳은 길이죠. 그래서 원리 원칙대로 하면은 후환이 없게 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제가 말이죠, 직장생활 한 6, 7군데 지나고 나서 이제 나이 70이 넘어서 과거를 돌아보면요, 이 세 가지 원칙이 어려운 상황, 힘든 여건에 처했을 때 내려야 될 판단의 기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살면서 직장생활 하면서 판단이 어렵고 참 위기 상황이라고 생각할수록 제프 킨들러 회장의 말씀, 내가 왜 존재하는지 도대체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되새겨 보시면 명확한 답이 나오실 겁니다. 아무쪼록 기본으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동영상 괜찮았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